주키 팔천 씨 본봉사절미싱 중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가로 백십팔, 세로 오십오 센티미터 테이블이고요. 아래쪽 스탠드도 보시면 상태가 양호합니다. 테이블 상판 쪽도 큰 흠집이나 파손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 테이블 상태 확인되시죠? 헤드 상단 부분입니다. 약간의 사용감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팔천 씨 하부 모습인데요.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테스트 재봉 해보겠습니다. 현재 재봉 속도는 천칠백이고요. 땀수는 삼 땀으로 해보겠습니다. 시작 대바퀴와 끝 대바퀴는 켜져 있는 상태고요. 조용한 진동과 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땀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반대쪽 땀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주키 팔천 씨 큰 몰딩 테이블 중고 금액은 백삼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